회복 3과 당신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 넷째 날, 당신은 그분의 것이다. 기도로 시작하기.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시편 36편 7절에서 9절 말씀. 주님, 제가 믿었던 거짓된 것들을 모두 부서뜨려 주세요. 어두움을 완전히 몰아내 주시고 당신의 빛으로 채워주세요. 저는 천국에 계신 신랑을 위해서 인침받고 거룩해진 신부입니다. 제 마음을 주님으로부터 빼앗아간 것들이 있다면 깨닫게 해주세요. 이제 그들에게서 돌아서서 당신에게 의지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빛에 의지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 같이 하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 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 거룩 거룩하게 하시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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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게 하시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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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게 하시네.